바지락 육수를 낼 거거든요. 근데 바지락은 오래 끓이면 질겨지고 맛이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육수는 금방 나와요, 바지락 육수는. 그래서 무를 좀 얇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.
무, 바지락, 다시마를 넣고 육수를 끓일 때 무는 얇게 썰어 바지락과 익는 속도를 비슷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
저는 소주를 넣으면요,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은근히 소주를 넣으면 그 시원한 맛이 많이 나요. 그래서
바지락이 입을 벌리면 불을 끄고 체에 건더기를 걸러낸 뒤 바지락살은 발라주세요.
그 시원한 맛이랑 감칠맛 내기 위해서 양파 좀 다져가지고 볶고 그다음에 마늘 좀 넣고 그렇게 해서 끓일 거거든요.
평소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는 주인공을 위해 향이 강한 마늘과 양파도 함께 볶아주시고요.
이게 양파 볶을 때 소금을 뿌리면 양파가 즙이 나오면서 더 빨리 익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밑간 해주는 것도 있지만 좀 더 빨리 익히기 위해서.
여기서 잠깐, 식감이 살아있는 죽을 만드는 맹기용 셰프만의 비법이 있다?
아니, 죽을 하는데 이 물을 넣고 처음부터 이렇게 끓이는 게 아니라 양파에다 볶네요.
네. 네. 아, 예, 이게 쌀을 좀 볶아주면 그 전분기가 빠져서 죽을 끓이더라도 이제 좀 밥알이 좀 살아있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는 너무, 예, 너무 심심하니까.
아, 흐물흐물하지 않다고? 네.
가스썰기로 하죠.
양파, 마늘과 함께 쌀이 투명해질 때까지 볶은 뒤 마를 넣고 준비해둔 육수를 붓고 끓여주세요. 쌀이 익으면 부추와 미리 발라낸 바지락살을 다져서 넣고 한 번 더 끓인 뒤 불을 끄면 마 바지락죽 완성!
어, 냄새 좋은데?
냄새 괜찮아요?
네, 아유, 먹고 싶은데요?
다행이네요.
아, 배도 고프고 <laughs> 냄새도 좋고. 이게 신랑을 위한 게 아니라 나를 위한 거야. <laughs> 아, 내가.